이거 아빠 넣어줄게. 이거 넣어주고, 그냥 아빠 다 넣어줄게.
응?
응? 살살 해야 돼. 그 대신 세게 하면 안 돼. 지금 살살 해봐, 먼저. 살살. 옳지. 그렇게 잠깐 하고 있어봐.
우리 뭐 만들 건데?
쿠키.
쿠키 만들 거야? 아닌데, 오늘 핫케이크 만들 거야. 은솔이 오늘 머리 누가 묶어줬어? 아빠가 묶어줬어? 이거 애교 머리야? <laughs>
이걸로 계량할게요.
뭐야?
이게 한 40 된다 쳤을 때 50ml가 들어가야 되니까, 자, 은솔아 이제 시작할 거야. 하나, 반. 천천히. 이제 천천히 저으세요. 자, 그리고 달걀물 반.
일단 잘 섞어줘, 은솔아.
살살 섞어봐.
응?
아빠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쿠키.
여기다 홍초 톡톡 넣으면 색깔 빨개질 건데 맛은 그러겠지?
핫케이크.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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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항상 당도가 좀 떨어지니까 단맛을 좀 더 넣을까? 꿀을 넣을까?
아니, 설탕 넣어. <laughs>
이러면 좀 더 달겠지, 여기에?
아빠의 야매 요리다, 야매 요리, 은솔아. 지금 그 문소리가 요리에 꽂힌 이유가 뭘까? 잘 안 보이지만 편스토랑 보고 갑자기 요리하고 싶다고. 우리의 요즘 이템, 와플팬.
했어요. 엄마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우와. 안 돼.
은솔아 여기 봐봐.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되는 소리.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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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성공할 것인가?
더 두툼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더 두툼하게 해야 되겠지?
응.
불을 약하게,
벌써부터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네.
약불에다가 망하면 망하는 거지요. 하나 나오겠다.
다 부어도 될 것 같아. 삐집스. 기대된다, 은솔아. 그지?
진짜.
기대된다. 막간을 이용해서 은솔이, 엄마 좋아요, 싫어요?
엄마 좋아요.
얼마큼 좋아요?
엄마 하나만큼, 천만큼, 하나만큼.
오! 하늘만큼, 땅만큼, 이만큼. 아파, 은솔아?
혹시 모르지만 한번 열어볼까? 어떻게 됐지? 오? 오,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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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만. 양이 부족하지 않을까?
탄 거 아니야?
떨어져. 떨어져.
이제 불을 꺼야 될 것 같을까?
아니, 아니, 2분이 안 돼서. 오! 모양이 비었어.
응?
더 채워야겠어, 역시. 에. 여기다가 빨리 채우고 빨리 닫아야겠다.
멋지다.
멋지다? <laughs> 연기나는데 탄 거 아니야?
탄 거 같아.
어, 뭐야.
안녕.
어, 뭐야. 어, 뭐야.
아니요, 화질 때문에 그래요. 어떡해.
어떡해!
뭐야.
아, 그렇게 많이 안 탔잖아.
그래도 아까가 딱 색깔이 이뻤는데?
아까는 너무 금방 탄 와플, 꿀, 아빠가 꿀 뿌릴게요. 우와.
아침부터 당 폭탄인데?
간식 폭탄. 자, 속은 얼마나 잘 익었을까요? 우와. 과연.
우와!
와.
먹어봐요.
아빠 이거 진짜 먹어.
응, 근데 빵 맛있다.
그렇지.
아이스크림 다 넘어가니까.
응.